설교는 그냥 설교가 있고 깨달음을 통해 나오는 설교가 있으며 거짓된 깨달음을 통해 나오는 설교가 있다. 그냥 설교는 깊이 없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말하면 조리되지 않은 음식 재료입니다. 땅과 바다로 말하면 표면입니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의 깊이를 알지 못합니다. 곧 하나님 말씀에서 왜 그렇게 말하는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 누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영적 전쟁을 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항상 기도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성령 충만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래야 하는지 말씀의 세부적인 부분들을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그냥 설교입니다. 이 설교는 정작 본인도 그렇게 설교를 하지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작 본인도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지만 자신이 세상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있는 그대로를 믿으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면 또 이런 설교는 쉽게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진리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에게 와닿지 않습니다. 반대로 깨달음의 설교는 말씀이 깊이가 있습니다. 음식으로 말하면 조리되어 있는 맛있는 음식입니다. 땅과 바다로 말하면 깊숙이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이해하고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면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고 왜 그래야 하는지 세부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깨달음의 설교를 들을 때 더 믿음이 쉽게 생깁니다. 깨달음의 설교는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찾아옵니다. 하나님 말씀도 깊이가 존재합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이 있고 깊이 들어갈수록 하나님 말씀이 다르게 보이고 들립니다. 그게 바로 묵상을 통한 깨달음을 통해서 옵니다. 깨달음의 설교는 하나님 말씀을 새로운 관점에서 보게 만듭니다. 성경을 읽는 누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할 수 있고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할 수 있으며 영적 전쟁을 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세부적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전문적인 사람들은 세부적인 것까지 알 수 있는 자들입니다. 곧 하나님 말씀의 전문가들은 하나님 말씀의 세부적인 것들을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도 쉽게 깨달음이 찾아오고 믿어집니다. 진리가 선명해지고 진리로 인도합니다. 진리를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깨달음을 통해 마치 경험한 것처럼 진리가 와닿습니다. 깨달음의 설교는 깨달음의 설교를 듣거나 어떤 프레임에 갇혀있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곧 틀에 박힌 설교에 묶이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의 프레임대로 세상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며 그 프레임 굴레 안에서 쳇바퀴 돌듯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대부분 설교는 틀에 박힌 설교가 많습니다. 곧 그냥 설교, 자신의 영에서 나오는 설교가 아닌 교육을 통해 배운 설교가 많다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는 거짓된 깨달음이 있습니다. 음식으로 말하면 아예 상한 음식이거나 다 태운 음식입니다. 땅과 바다로 말하면 아예 다른 곳으로 이탈한 것입니다. 이것은 곧 은사중지론, 사도와 선지자가 없다, 진화론 등입니다. 이런 거짓된 깨달음은 우선 자신의 이론과 논리적인 생각이나 말솜씨로 거짓된 깨달음의 미혹을 당하고 거짓을 마치 진리처럼 전하면서 왜 은사중지론이 맞는지, 사도와 선지자는 없는지, 세상이 진화가 됐는지, 성경의 진리처럼 마치 기정사실화처럼 말하면서 왜 그렇게 됐는지 세부적으로 이론과 논리적인 말솜씨로 사람들을 설득시켜서 자신이 미혹된 사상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해서 미혹시키는 것입니다. 오늘날 자신이 미혹당한 거짓된 깨달음을 전달해서 얼마나 또 다른 사람들이 미혹당했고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인도합니다. 진리가 아닌 마치 거짓된 이론과 논리가 진리처럼 와닿아 거짓을 진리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은사중지론을 하나님 말씀처럼 믿는 자들은 마치 그것이 하나님 말씀인 진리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설교는 깨달음의 설교입니다. 우리는 그냥 설교와 깨달음의 설교와 거짓된 깨달음의 설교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날 거짓된 깨달음의 설교와 그냥 설교는 많지만 깨달음의 설교는 많이 없습니다. 누구나 성령 충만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론적으로 세부적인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깨달음이 있는 자는 진리의 말씀을 통해 방법론적인 원리를 취해서 활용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깨달음은 자연스러움을 줍니다. 자연스럽게 말하고 행동합니다. 억지가 아닙니다. 반대로 자신이 억지로 뭐를 하려고 한다면 아직 깨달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깨달아서 믿게 되면 자연스럽게 용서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자는 용서를 하지 못하거나 억지로 용서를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용서에 대한 깨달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받은 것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달은 자가 하나님 말씀에 깨달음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용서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 안에는 영이 있고 전능하신 분의 영감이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도다. 욥기 삼십이 장 팔 절. 그러나 좋은 땅에 씨가 뿌려졌다는 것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